어려운 분들 많거든요.
행복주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복주택에 대한 인식은 어떻습니까?
경쟁률이 100대 1을 넘는 곳도 있었습니다.
100대 1을 뚫을 수 있는 어떤 좀 방안이 있을까요?
따끈따끈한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이 있습니다.
제도에 대해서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좀 만족하세요, 두 분은?
집이 이렇게 있다 추천해 줄 수도 있는 거고.
말끔하게 해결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집값이 궁금해요. 집값이.
신혼부부 행복주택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주변 시세의 80% 이하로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80% 이하.
네, 80%보다 무조건 낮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올해 인천 영종에서 공급된 행복주택 36제곱미터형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3,251만 6천 원, 그리고 월 임대료는 14만 3천 원으로 공급이 됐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싸네요. 관리비는 별도죠?
아, 네, 관리비는 별도로. <laughs> 그리고 개인 사정에 따라서 보증금이랑 월 임대료 간의 전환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증금을 조금 더 높이시면은 월 임대료를 낮추실 수도 있고요. 보증금을 낮추시고 월 임대료를 좀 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 유무에 따라서 6년에서 최장 10년까지 거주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아이를 낳으셔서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까지 안정적으로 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행복주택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네.
경기도 오산에서 거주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뭐 경기도 외곽 지역이긴 하지만 이제 집 앞에 교통 인프라도 좀 잘 돼 있고 역 주변이어서 만족하면서 되게 살고 있거든요.
네네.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어떤 점은 조금 불편했어요.
아, 근데
조금, 네.
사실은 좋은 점이 워낙 많아서 예, 사실은 사회초년생인데 이게 큰
아, 많다. 네네.
평수도 그렇고
평수도 넉넉한 편이고 또 교통 인프라도 잘 돼 있는 편이고 네.
새 아파트예요.
아, 새 거라서.
네, 그리고 주거시설, 뭐 무인 택배함, 뭐 그러니까 요즘 신형 아파트에 들어가는 예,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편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이제 나중에 수도권으로 이제 서울권으로 더 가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제 그 이제 우선순위나 이제 1, 2, 3순위에서 대부분 이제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먼저 이게 청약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모두 다 들어왔다. 살짝. 그죠, 그죠. 그 지역에 사시는 분이. 주변에서 그 행복주택에 대한 인식은 어떻습니까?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거든요. 어때요? 그 주변.
사실 저희 주변에서는 오히려 더 부러워하고 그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저희한테 많이 물어봐요.
오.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
오, 오히려 더 좋다라는 얘기를 하시네요. 생각보다. 예. 만족하십니까, 우리? 네.
네, 네, 너무 만족하는데 저도 다만 정말 궁금한 게 이제 아무래도 서울 지역에 출퇴근하는 일이 많아서 너무 이제 경기도 오산 이러면 사람들이 전부 다 "헉, 너무 멀지 않냐." 근데 사실 서울에 이제 구하려면은 그만큼 좀 순위에 많이 밀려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도시 외곽에 짓던 기존의 임대주택과는 달리 행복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시는 분의 통학이나 통근을 고려해서 저희가 도심에 많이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호응이 좋아서 뭐 올해 이제 공급했던 흑석이나 홍제, 마포, 신반포, 방배 이런 서울 도심에 있는 행복주택들은 경쟁률이 100대 1을 넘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100대 1을 뚫을 수 있는 어떤 좀 방안이 있을까요?
네.
경쟁률 때문에 행복주택이 엄두가 나지 않으신다면 저희가 도입된 지 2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이 있습니다.
네네.
특히 이 매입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변 시세의 50% 이하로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절반밖에 안 된다고요?
네, 50% 이하입니다.
와, 대박이다. 그런 집이 있다고 깜짝 놀랐네요. 네.
네, 지난해 LH 매입임대주택 평균 임대료를 보면은 전국 평균인데요. 보증금은 597만 원 정도고 월 임대료는 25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조금은 좀 월세가 조금 늘어나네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증금을 올리시면은 월 임대료 낮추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 아까 보증금이 1,000만 원이 안 되고 월세가 그렇게 저렴한데 대부분 그런 집들은 좀 낡은 집들이거나 네, 혹은 약간 오래된 집 혹은 작은
오래된.
네.
평수인 경우가 좀 많지 않은.
네.
일단 이런 걱정을 하실까 봐 제가 집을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잠깐 준비했습니다.
아, 영상이 있습니까? 영상 보시죠. 네.
이 주택은 이제 올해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에 새로 공급이 된 주택이고요.
위치도 좋다.
네, 그리고 신축 빌라입니다.
예.
약 20평 정도인 매입임대주택이 보증금 550만 원, 그리고 월 임대료는 45만 원에 공급이 됐어요. 그래서 이 주택도 마찬가지로 월 임대료가 좀 부담스러우신 경우에는 보증금을 높여서 월 임대료를 낮추실 수가 있는데요. 보증금을 5천만 원까지 올리게 되면 월 임대료는 20만 원으로 낮게 부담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뭐 신혼부부 처음 살 때 보면 둘이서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가 있는 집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육아 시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혹시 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신혼부부 행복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단지 내에 국공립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어린이 놀이터를 설치를 해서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시설들을 마련해 놨습니다. 지금 거주하고 계신 경기 오산에 있는 행복주택에도 그런 이제 돌봄 시설들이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어린이집.
있어요?
그리고 아까 반값으로 공급된다고 했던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도 주택 1층을 활용해서 주민들이 함께 아이를 돌볼 수 있는 공동 육아방 같은 것도 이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 매입 임대주택 얘기하실 때 이제 혹시 같은 경우도 그게 가능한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예, 아파트.
저희가 올해부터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 2유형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나 주거용 오피스텔을 매입을 해서 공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신혼부부가 가장 선호하고 있는 아파트나 오피스텔도 매입임대주택으로 거주가 가능하시니까요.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행복주택이나 뭐 이런 곳이 주민들이 함께 이제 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바뀌니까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네, 그 주변 주민분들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역 인프라가 확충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는 뭐 많은 주민들이 바랄 것 같아요, 행복주택을. 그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지하철 가다가 우연히 이제 공고가 떠 있는 거 보고 이제 행복주택을 신청을 했는데 지인들이 많이 물어봐요.
아, 네.
그런 거 어디서 보냐, 어디서 알아보냐.
맞아, 맞아.
근데 저희도 이제 지하철로 봤다 보니까 잘 몰라서 혹시 어디서 공고가 그런 게 잘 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맞아요. 이거 좀 많이 홍보해야 됩니다. 네.
저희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이제 청약정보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저희 1600-1004번 콜센터 전화하셔가지고 청약정보 신청을 하시면 공고가 날 때마다 이제 문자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거든요.
요거 어때요? 예, 답변.
너무 좋은데요?
괜찮은데요?
자, 공 넣습니까? 안 넣습니까?
너무
아, 예. 아, 예. 대출 많이 받지 않고 집을 구하는 방법 알아봤는데 어떻게 좀 만족하세요, 두 분은? 네.
네, 저는 너무 만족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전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돼서.
아, 꿀팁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공은 지금 어느 정도 찼어요. 지금 반 정도를 넣으신 것 같은데 여기 대해서 답변해 주시죠. 반 넣는 이유. 네.
일단 그래도 신혼부부들을 되게 배려하고 있고 도와주려고 하는 정책이 너무 많아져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뭔가 감사하기도 하고 좋은 기회들이 있을 것 같아서 공을 넣었고요.
그렇죠. 어떻게 좀 만족하셨는지. 네.
네, 저도 사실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많이 몰랐거든요. 근데 신혼 이제 저희도 집을 마련해야 되면서 공부를 조금씩 했는데 점점 이런 게 많아지는 것 같아서 앞으로 또 신혼부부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주위에 또 신혼부부 친구들 많으면 좋으니까 또 집이 이렇게 있다 추천해 줄 수도 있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주거 어벤져스 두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함께한 소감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네, 앞으로도 집 걱정 없이 결혼하고 출산하고 또 아이를 키우실 수 있도록 신혼부부를 위한 다양한 주거 정책을 펼 예정이니까요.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 저희가 서울이나 경기도에 있는 행복주택이나 매입임대주택, 전세임대주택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사실 지방에도 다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H 청약센터나 국토교통부 SNS에 팔로우를 하시면 항상 공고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공고가 뜰 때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런 정부의 지원 제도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이번 영상을 계기로 많은 분들이 이제 부담 없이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올 연말까지 이제 신혼부부 원 유형에 대해서 소득 기준을 100%로 완화해서 지금 공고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더 이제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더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들이 잘 제도에 대해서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계기로 많이 홍보가 돼가지고 전국의 신혼부부들이 저희 문을 똑똑하고 잘 두드릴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맞아요. 네네. 자, 오늘은 말이죠. 대출 없이도 내 집을 마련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정말 꿀팁이었고 아주 질문을 날카로웠습니다. 너무 좋았고 또 잘 방어하셨고 모르는 꿀팁을 너무 많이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주거 어벤져스와 함께하는
웰컴 당신의 하우스.
내 명의의 내 집을 갖기 위한 여정.
사이다 답변으로 1순위와 2순위가 있는데 자녀가 있어야지만 1순위고
답변 많이 드리겠습니다.
자녀가 일단 우선이군요.
인터넷으로 청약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혹시 청약을 넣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청약은 두 분 가입하셨죠?
계속 꾸준히 납부하고 있는데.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된답니다. 예.